어?
Baskin Robbins only one.
헤이!
너 뒤에서 보니까 곰 같다.
왜? 자기는? 입니다. 비닐을 다 버려주세요. 이 밤에 보면 더 매력적이더라고. 클럽 저리 가라야. <laughs> 이거 다 내가 호신용으로 준비한 거 아니야.
누가 쓰레빠를 호신을 해. 어머님 집에 계시려나?
엄마, 티비에서 김치 나오니까 빨리 엄마가 김장을 했으면 좋겠네. <laughs> 그래서 티비가 무서운 거야?
먹방에 영향을 많이 받아.
대리만족으로 근데 끝나야 되는데 <laughs> 어, 안 끝나고 실행을 옮기는 게 이제 문제지.
찾아서 헤매지. 아니, 안녕하세요.
응.
통 가져왔어요.
응.
아니, 뭐 드셨어요, 밥?
고구마.
고구마 드셨어요?
고구마 먹을 거야?
아까 먹어가지고.
오빠가 엄마랑 치킨 먹는다고.
어머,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치킨 드실 거예요?
음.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laughs> 이거 제가 먹을게요.
내가 시골 이모할머니가 콩을 심었다고 청국장을 보냈더라고.
네.
그래서 엄마한테 슬쩍 물어봐.
아.
엄마 청국장 좋아해요? 그렇게 물어봐 그냥. 갖고 좋아한다면 갖고 가고 안 좋아하면 갖고 가지 말고.
음. 알겠어요. 이거 누구네 고구마예요?
누구는 고구마, 누, 누구는 고구마 이 거먹어?
고모 거 아니야?
거먹어?
아, 고모. <laughs> 그러니까 고모네 고구마.
근데 이게 고구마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이고 세상에.
맞아. 엄마, 내가 갖고 오라 그랬어. 엄마 간다니까.
왔어? 청국장 다녀왔어?
이게 뭐야?
내일 가게 가져갈 거지. 가게 가져갈 거지 뭐야.
왜 뒤를 돌아봐? 여기서 들리는데?
빵꾸 놀랬네.
바보 같아.
이쪽 보실 때도 이렇게 해주고.
아, 그런 거야? 빵
너는 왜 여기 와서 김치도 있냐 또?
오늘 어머님이랑 치킨 먹으려고.
치킨?
네, 치킨 시켰어요.
아, 잘 됐다.
김장이에요.
아니 이렇게 딱 했을 때 해야지.
오늘 치킨 먹방.
방에 있으면 안 돼.
왔어요?
응.
치킨이 왔습니다.
어.
야, 이 치킨이 왜 이렇게 줄어들었어?
안 되더라고.
이거 안 찍어? 어.
잘 먹겠습니다.
어디 갔다 이래?
엄마 주인공이야?
음.
처갓집이야?
음, 맛있네.
두 마리짜리 있잖아, 왜.
응.
그건 어때?
처갓집 말고 그냥 비싸지 않아?
음, 음.
두 마리씩 주는 데도 있잖아.
옷, 옷에 닦지 마.
아우, 소리.
예쁘고 얘기하는데 신랑도 툭툭 쳤어.
이 엄마는 아빠가 뭘 하나만 쳐다보나 봐.
아빠 구경하기 바빠.
응. 이거 매운 거야?
안 매워.
아우, 엄청 맵네.
너네 다이어트 하는 거 아니야?
하고 있잖아 지금.
다이어트 해서 우리랑 먹으려고 왔대.
한 마리 한 마리 시켰잖아.
네.
여기 치킨은 뭔가 야들야들해 살이. 그렇지 않아? 튀김이 응, 바삭바삭 튀김이 아니라 야들야들 튀김이야.
보들보들해.
쟤네 집에 오면서 안 배고팠어? 거기 맛있지야.
음.
아우, 진짜 나는, 아우.
그걸
점수가.
가위바위보 갖다 놓기. 한 명? 한 판 두 명.
어, 한 판, 한 판.
한 판 두 명. 뭐 다시 해도 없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둘이 똑같이 내냐?
엄마는 그렇게 신나?
잘 먹었습니다.
어, 가.
안녕히 주무세요.
가, 응.
승희야 이거 봐. 귀엽지? 오빠가 나 잊어버릴까 봐.
애기야?
네, 안녕히 주무세요.
오빠가 나 잊어버릴까 봐.
어, 가.
네.
안녕.
어.